민수기 제36장 시집간 여인의 유산. 민수기 36장은 이스라엘의 광야 여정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마지막 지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슬로브핫의 딸들의 유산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지파의 지도자들이 모세에게 가서 의논했습니다. 만약 기업을 이은 딸들이 타 지파로 시집을 가면 그 땅이 지파 밖으로 옮겨가는 문제가 생길 것을 염려했습니다. 이에 하나님께서는 슬로브핫의 딸들이 반드시 자기 조상 지파 내에서 결혼해야만 기업이 지켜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. 그리하여 슬로브핫의 딸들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여 같은 지파 사람들과 결혼하였습니다. 그 결과 각 지파는 자신들의 유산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. 이는 이스라엘 각 지파들 간의 질서와 기업의 보존을 위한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. 성경역사교실에서 제공하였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매일 성경 한 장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